안녕하세요. T1의 페이커 이상혁입니다. 오늘은 비교적 깔끔하게 승리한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. 일단 좀 상대가 전투를 좋아해가지고 제가 좀 피를 빨아먹으려고 픽했습니다. 일단 좀 시행착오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부족했던 부분들 밴 픽 과정에서 뭐가 부족했는지 좀 이야기를 했고, 그리고 경기를 하기 전에 좀 다 같이 이야기를 한 것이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상황이 맞는다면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요즘 제우스 선수가 굉장히 기고만장해가지고 좀 상대팀으로 만나면 혼내주려고 top으로 하고 있고, 그리고 또 top이 요즘 재밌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돈을 많이 벌면 이제 동생이 돈을 많이 벌면 좋은 거니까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. 뭔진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. 다음 게임은 아직 생각을 안 했고, 일단 이번 게임이 좀 깨는데 오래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아직 고민 중에 있습니다. 일단 저한테 패배를 했기 때문에 좀 다음 사람을 위해서 바로 탈락시켰습니다. 네.
기억나세요?
잘 기억은 안 나지만 그랬나 봅니다. 일단 머리가 굉장히 억세가지고 잘 안 밀려가지고 세 번에 걸쳐서 고속도로를 냈는데 좀 너무 곱슬거려가지고 좀 노잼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최근에 좀 컨디션이 안 좋았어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아마 다음 담원기아전에는 좀 다시 컨디션을 회복하고 좋은 경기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재밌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번 서머 시즌 기분 좋게 연승 시작했는데 앞으로도 좀 많이 이겨가지고 좀 좋은 결과 만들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